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깨워주시고 은혜 가운데 출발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우리를 채워 복된 삶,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인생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한 절 한 절 깨닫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사야서 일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 이사야서 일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 유다왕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본 계시라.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마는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였도다.
슬프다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만홀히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패역을 거듭하였느냐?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이거늘 그것을 짜며 싸매며 기름으로 부드럽게 함을 받지 못하였도다.
너희의 땅은 황폐하였고 너희의 성읍들은 불에 탔고 너희의 토지는 너희 목전에, 목전에서 이방인에게 삼켜졌으며 이방인에게 파괴됨 같이 황폐하였고
딸 시온은 포도원의 망대같이 참외밭의 원두막같이 에워싸인 성읍같이 겨우 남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생존자를 조금 남겨두지 아니하셨다면 우리가 소돔 같고 고모라 같았으리로다.
너희 소돔의 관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 고모라의 백성아 우리 하나님의 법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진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내 마음이 너희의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지기에 곤비하였느니라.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며 악 행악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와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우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켜지리라.
너희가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켜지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아멘.
네, 이사야서 말씀 묵상이 새롭게 시작이 됩니다. 어, 구약의 요한계시록이라고 별칭이 붙어있는 육십육 장 가장 많은 분량의 대선지서인 이사야서를 우리가 시작하는데요. 일 장을 시작하면서 오늘 말씀에 네 명의 왕을 소개하면서 시작이 됩니다. 어, 열왕기하 그리고 역대하 어, 말씀에 이 네 명의 왕들을 곁들여서 보시면 이 시대적인 상황이 어떤지를 우리가 좀 엿볼 수가 있겠습니다. 웃시야, 요담 그리고 아하스, 히스기야. 이 중에 뭐 히스기야 왕은 이제 아마 몇몇 그가 했던 치적들을 좀 기억을 하실 텐데요. 어, 당시의 상황이 앗수르가 무시무시하게 거세게 그렇게 이제 남하 정책을 하면서 유다를 침공하는 역사적인 상황과 배경, 말하자면 이제 유다는 풍전등화의 위기에 이제 놓여 있는 거죠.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남유다의 이사야 선지자를 세우셔서 그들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세워가고자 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풍전등화의 위기 앞에서 이 네 명의 왕들이 어떻게 했었는지, 그것이 굉장히 이제 전체적으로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사야서에 흐르고 있는 맥, 전체적인 주제, 중심 주제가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은 선지자 이사야 이름에 담겨 있다고 신학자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앞에 있는 개관을 꼭 이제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그 이름의 뜻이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 이샤 야훼, 그래서 이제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 이렇게 이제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말하자면 이사야서는 육십육, 육십육 장의 전체의 내용이 하나님이 구원하시고자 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는데, 크게는 두 기둥입니다. 하나는 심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전편을 보게 되죠. 이번 묵상은 삼십구 장까지 진행이 되어지는데, 전편에는 이제 하나님의 심판, 물론 그 가운데에도 계속 구원의 약속이 주어지긴 하는데, 이스라엘이 왜 심판을, 특별히 남유다죠. 남유다가 왜 심판을 받게 되어지는지 그것에 대한 내용들이 다루어지고, 그리고 이제 그 사십 장부터 나머지 육십육 장까지는 하나님께서 회복하시는 그림을 이제 다루어주고 있습니다. 이들이 왜 심판을 받느냐? 왜 하나님의 백성인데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백성을 심판하시는가? 사실은 그들의 영적인 상태가 최악의 상태인 거죠. 정치적으로나 뭐 경제적으로는 반대 측면, 오히려 더 살기 좋은 세상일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을 버린 영적으로는 최악의 상태가 바로 이 시기라고 평가하고 있는 거죠. 오늘 이제 첫 번째 장을 열어가면서 가장 중요한 주 내용은 하나님께서 선지자의 입을 통해서 유다의 타락을 이제 고발하시는 것인데, 사실 뭐 계속해서 이런 이야기가 반복이 될 겁니다. 서론처럼 이제 유다가 왜 멸망을 하는지에 대한 이유를 이제 밝혀주고 계십니다. 사절에 보면 그런 표현이 나오는데, 슬프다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만홀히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라고 말하죠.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할 수밖에 없게 되었는지에 대한 답을, 이유를 분명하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이사야서는, 이사야는 슬프다라고 하면서 이런 상황이 일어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고통스러워하면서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슬퍼하시는 죄, 그것이 무엇이냐면 너희가 나를 버렸다라고 하는 거죠. 유다의 죄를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 배은망덕의 죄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기 하나님을 버리고 힘이 될 만한 상대를 외교적으로 손을 잡은 것, 말씀드렸듯 외교나 정치적인 것은 잘한 것일지라도 영적으로는 그것은 하나님을 멸시하, 멸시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는 거죠. 어, 유다에 대해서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짐승만도 못한 자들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소나 나귀도 주인을 알아보는데 만물의 영장인, 만물의 영장이라고 일컬어지는 인간이 자기 주인, 자기의 아버지도 모르는 그런 패역한 족속들이다라고 비난을 퍼붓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근데 유다는 정작 나는 그렇게 한 적이 없, 없습니다. 내가 언제 그렇게 했습니까? 나는 하나님을 버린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이제 착각을 하죠. 왜냐하면 나는 여, 여태까지 예배를 성실하게 했다는 거죠. 최선을 다해서 했고 또 제물도 꼬박꼬박 이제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평가는 너희들이 소돔과 고모라나 다를 바 없는 범죄자들에 불과하다. 그리고 참담한 것인데 내가 너희의 제물과 제사를 도무지 견디지 못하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굉장히 충격인 거죠. 지금 내가 드린 모든 제사와 제물 누구보다도 다 원, 원칙대로 그렇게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것을 거부하시고 받은 일이 없다라고까지 그렇게 표현하고 계십니다. 이런 멸시하는 이런 태도, 제사 안에서 하나님을 멸시하는 태도, 결국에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거부하시고 받은 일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면 그 제물 자체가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인데, 이런 멸시하는 태도가 사실은 어디서부터 시작됐느냐, 거슬러 올라가 보면 창세기의 가인의 제물도 역시 하나님께서 받지 아니하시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창세기를 이제 공부할 때 흔히 왜 하나님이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으십니까? 문제가 뭡니까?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가인이 양을 잡아서 드리 아벨처럼 양을 잡지 않아서 그렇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사실은 제사제도가 세워지기 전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는 것은 억지가 많이 있지요. 가인의 농산물로 드려진 제물도 제물 자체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성경의 주의에서 유의해서 보면 가인과 그의 제물을 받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키입니다. 예배가 무엇인지, 제사가 무엇인지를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지를 보여주는 굉장히 중요한 표현인데요. 가인과 그 제물이라고 할 때 제물만 드렸지 누구는 드려지지 않은 거예요? 가인은 드려지지 않은 거죠. 그것이 분리되어 있는 거죠. 제물이 사실은 나 자신이고 대표하는 것이 제물인데, 제물은 갖다가 놨는데 나는 가, 가지 않은 것이다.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이제 틀림이 없겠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분리해서 나는 쏙 빠지고 제물만 드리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아느냐? 가인의 그 이후의 태도를 보면 알죠. 온전한 제물을 드렸다면 내가 드려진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받든 안 받든 분노할 일이 없죠. 나중에는 동생까지 쳐 죽이는 악행을 서스름 없이 너무도 뻔뻔하게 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것은 철저하게 제물과 자신이 분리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이런 가인의 태도가 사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녹아져 있는 예배에 대한 타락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이 그저 망부석처럼 내가 어떻게 해도 아무렇게나 해도 그냥 하는 대로 보고만 계시지 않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요 인격적이신 하나님인 것이죠. 그래서 심판의 메시지가 장장 삼십구 장까지의 내용들이 다루어지고 있는데, 오늘 사실 이제 이 본문은 사실 이제 그 에스겔도 그렇지만 예레미야도 그렇지만 이사야도 이렇게 순서를 정확하게 따라서 기록이 된 책이 아니, 아니고 중요한 어떤 주제를 가지고 이렇게 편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이제 사 절 이하에 나타나 있는 이스라엘이 매맞은 상황, 사실 이것이 이제 히스기야 때 일어나는 상황으로 밑에 이제 해설해 보시면 주전 칠백일 년에 이스라엘에 침공한 앗수르가 사십육 개 도시를 점령하고 파괴한 그 사건이 이제 기록이 돼 있는 거예요. 먼저 이제 프롤로그처럼 이렇게 딱 기록을 한 이후에 다시 이제 세세하게 이제 풀어가는 형식을 취하고 있는 것이긴 한데, 어쨌든 이 본문의 흐름상 보면 이렇게 심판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정신을 못 차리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을 위기를 지금 하나님께서 한번 넘기게 해주셨잖아요. 갑자기 앗수르 군대가 돌아가 버리는 희한한 그런 일들이 이제 역사 가운데 일어났던 장면인데, 하나님 살려주시고 또 회개의 기회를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너희들이 돌이킬 줄 모른다. 그래서 회개의 메시지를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전체에 흐르고 있는 것은 심판의 메시지가 이렇게 강력하게 선포되어지지만 하나님의 그 안에 흐르고 있는 마음은 진짜 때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 뭐 계속해서 우리가 에스겔도 확인하고 예레미야도 다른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구약은 뭐 같은 이야기 계속 반복해서 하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계속 그렇게 똑같은 짓을 하고 있으니까 똑같은 일을 반복해서 말씀을 하는 것일 텐데, 그래서 아마 우리가 또 이사야서 묵상하시면서 반복되는 이야기가 나오니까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거 읽어가시면서 내가 바로 그놈이다, 내가 바로 그 사람이다, 이렇게 보시면 틀림이 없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 심판의 메시지 안에 흘러가는 가장 중요한 하나님 마음을 놓치면 안 되죠. 본심은 죽이려는 게 아니라 구원하려고 하시는 것이다. 이사야 이름이 그렇게 구원인 것처럼 여호와가 구원하신다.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내가 회개하고 돌이키면 하나님은 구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중요하게 붙들어야 될 내용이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가장 중요한 중심 포인트는 어쩌면 십팔 절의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이게 핵심이죠. 어떤 죄를 저질렀든지 너 돌아오기만 하면 내가 다 씻어줄게, 내가 다 없던 걸로 여겨줄게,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더불어서 뭐 뒤에 이십 절에 보면 너희가 만약 거절하면, 배반하면 칼에 삼켜지리라. 이제 진짜 끝날 거야. 또 한 번 심판의 메시지가 주어지긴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다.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하나님의 구원의 의지가 얼마나 강력하게 담겨 있는지를 우리가 확인하게 되죠. 사실 십팔 절에 오라 우리가 변론하자, 조금 쉬운 버전의 성경을 보시면 허심탄회 한번 얘기, 얘기 한번 해보자. 이게 지금 소통의 부재가 되어진 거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주가 안 오면 하나님께서 너 와서 좀 나랑 허심탄회 얘기해보자. 내가 너 살려주려고 그래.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하나님은 끝내려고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 선지자를 통해서 진짜 끝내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회복시켜 내시려고 부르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부름 앞에 응답하는 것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더불어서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라고 하는 은혜를 덧입은 자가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서 깨끗함을 받은 의인 되어진 바로 우리인 것을 또 하나 우리가 분명하게 붙들어야 될 말씀이 되겠습니다.
성경 공부 아니라 뭐 한 절 한 절 우리가 깊게 살펴볼 수는 없고 전체적인 맥락이 이렇게 흘러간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서론적인 입장에서 묵상을 해보시면 되겠고요. 묵상하시면서 신앙생활 점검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특히 예배당의 삶과 일상의 삶이 하나로 통합되어지는 것. 우리 아까 가인의 예배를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분리되어져서 하나님이 역겨워하시는 내가 되지 않아야 하는 거죠. 옆에 단락 그 네 번, 세 번째 단락에 보시면 십 절 십오 절의 해설 말씀이 있습니다. 옆에 해설이 참 좋아서 예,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어요. 같이 이스라엘의 예배를 지겹다, 싫다, 가증하다, 견디지 못하겠다 하십니다. 그들의 예배가 삶으로 뒷받침되지 않는 위선과 기만의 행위였기 때문입니다. 우리 예배 또는 묵상도 발도장만 찍고 오는 형식적인 의식, 삶의 변화가 나타나지 않는 위선의 의식은 아닙니까? 저도 뭐 찔리네요. 이거 읽으면서 <laughs> 부끄럽고 그럴 수 있기에 저는 예배를 앞에서 집례하는 자로서 혹시 이와 같은 태도들이 이런 분리되어진 모습들이 있지 않은지를 좀 돌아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역겨워하신다 이런 말을 들을 수 있잖아요. 말씀하실 수 있잖아요. 근데 이걸 들었을 때 우리 태도가 어때야 되는가? 나 너 역겨워서 예배 못 받겠어. 우리 이 말 들으면 어떻게 반응할까요? 무릎 꿇고 참회하면서 천부여 의지 없어서 이러고 회개하는 자리로 나갈까요? 아니면 어떻게 감히 나한테, 이게 이제 가인이 그랬던 건데, 어떻게 하나님 나한테 이럴 수 있어? 이제 이 마음이 사실 우리 안에, 죄인인 우리 안에 깊이 들어와 있는 악의 본질인 것 같아요. 이런 말을 들었을 때 아파야 하고 속상해야 되고 죄송해야 하고 내가 이거밖에 안 되는 것에 대해서 분노해야 되는 것인데, 앞에서 강단에서 그런 이야기 들으면 가끔 목사님이 그러잖아요. 막 장로가, 권사가 이런 말을 들었을 때 욱 하고 이제 뭐가 나오면 이거는 이제 죽은 사람, 이 사람들인 거고, <laughs> 죄송하고 아프고 그래 나 그런 사람이지, 이런 애통하는 마음. 사실 애통하는 마음이 늘 성도 안에 잊어버려지면, 잃어버려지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누구나 쉽게 빠지는 영적인 늪이 바로 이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의식함이 없는 생명력 없는 신앙, 교회에서 누가 봐도 참 열심히 봉사하는 사람인데 이런 이야기를 듣는 사람이라면 최악의 삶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더구나 우리의 삶이 뒷받침되어지지 않는, 우리 옆에 해설처럼 삶이 뒷받침되어지지 않는, 십오 절에 보시면 최악의 삶의 모습들을 폭로하잖아요. 피가 가득하다. 그래서 너희들이 이렇게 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계속 반복되는 건데, 악한 행실, 학대받는 자에게 더 갑질을 하고, 그리고 힘이 없는 고아와 과부를 눈물나게 하는 그런 자리에 있으면서 예배당 와서는 마치 영화 투캅스의 안성기 씨가 주연했던 교회 집사, 막 열심히 기도하고 회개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 안에 있다면 하나님께서 받으실 수 없는 그런 내 모습이지 않은가 싶습니다. 오늘 이런 묵상들을 앞으로 이제 계속해서 반복해서 해나가실 텐데 자기 자신을 애통하는 자로서 말씀 앞에 세워가시면 좋겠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제 예배당 못 나오는 상황이잖아요. 네, 지금 우리가 세상에서 섬길 좋은 기회를 갖고 있다고 생각하시고 세상에서 예배자 되시는 것, 네, 고아와 과부를 돌아보고 공의를 행하면서 세상에서 칭찬받는 그리스도인으로 살기 위해 몸부림치는 것, 어떻게 보면 그것을 훈련할 수 있는 또 어, 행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되리라 싶기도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사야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영적인 모습들을 들여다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받지 못하겠다, 역겹다라고 말씀하실 때에 애통하며 자신을 돌아볼 줄 아는 삶과 예배가 분리되지 않는 그런 통합된 그런 예배로 삶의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로 세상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긍휼과 은혜로 이 땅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때에 기도하기를 쉬지 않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후에 드려질 기도 가운데도 은혜 주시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인사하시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네. 기도하시다가 편한 시간에 귀가하시면 되겠습니다.